짠! 갔다 올게.
여, 여기서 운동할 거예요?
음료도 <laughs> 음료도 답정너 아니야, 답정너?
안 돼, 안 돼. 오늘 <laughs> 물 먹어, 물 먹어. 결제할게요.
<laughs> 네. 무조건 다 먹는다며. <laughs> 내가 냈다 이거지. <laughs>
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.
아, 숟가락으로 퍼먹는 거구나.
그런 느낌. 아, 이걸로, 이걸로 할까?
아무거나 하세요. 뭐. 왜 아무거나 하세요. 왜 제가 선택권 없는 거 다 알아요. 해요. <laughs> 하세요.
이걸로, 이걸로 하자.
네, 하세요.
여섯 컷 괜찮아. 가져가. 이렇게, 이렇게.
아,
응. 나올 때를 맞춰서 부메랑 설정하고.
아, 그 부메랑이에요? 세상에. 아이, 비가 조금 온다, 조금. 아, 아야, 엉덩이가 아직도 아파. 아이고, 힘들다. 아이고, 힘들다. 오유, 만져줘. 만져줘. 가이야. <laughs> 만져줘. 응. 가이야. 당겨. 오, 슝슝슝. 슝슝슝. 가이가 당겨. 당겨. <laughs> 당겨. 힘들어? 우와. 한 번 더. 그렇지. 얍. 아, 힘들다, 가이야. 가이씨. 윕. 당겨. 얍. 얍. 큰일 났네. 엄마 읽어야 되는데. 응, 이렇게 놀고 싶어서 큰일 났네. 가야, 내일 놀아줄게, 엄마가. 우리 내일 카페 가자. <laughs> 가야, 여기 앉아있어. 간식 줄게. 앉아서 기다려. 가야, 이거 먹고. 엄마 갔다 올게. 알았지?
쉬고 있어. 갔다 올게.